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? 바로 옥수수면만 잔뜩 들어간 마라탕입니다.
옥수수는 빨리 풀어가지고 마이크 빨리 꼽아야 되는데 이거 진짜 왜 이렇게 바쁠 때는 이렇게 꼬이는 건지. 천천히 해보면 풀어질 거야.
안녕하세요, 마라덕입니다. 오늘은 옥수수면만 넣어서 먹는 마라탕. 제가 옥수수면을 제일 좋아하거든요. 면 중에서 옥수수면만 추가했어요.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은 아이스티. 음, 맛있겠다. 진짜 옥수수면밖에 없어요. 음, 음, 굿. 음. 너무 맛있다. 겁나 맛있네. 음. 아, 근데 한 번쯤은 진짜 이렇게 옥수수면 넣어서 먹고 싶었는데 너무 맛있는데요? 음. 완전 쫀득쫀득. 역시 면을 먹을 때는 이 집게가 제일 편해요.
아, 슬 더운데? <clears throat> 옥수수면만 담으니까 한 면만 이 인분 되는 것 같아요. 양이 왜 이리 많니? 맛있긴 한데 양이 왜 이리 많니? 아, 못 먹겠는데. 아, 저 나 양이 너무 많은데요? 이만큼 남았어요, 이만큼. 이 정도면 일 인분인데, 일 인분. 하하하. 이건 진짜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. 아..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맛은 진짜 맛있었는데 면이니까 너무 배가 불러. 특히 첫 끼여서 배가 좀 더 빨리 차고. 아, 그럼 안녕. <laughs> 오늘 영상 좀 망한 것 같은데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요. 그럼 안녕. 아이스티 쪽. 안녕.